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지장례 김팀장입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는 김팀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장례 행사 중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 하나인 사망신고 절차 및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 가족이 내 곁을 떠났다는 사실도 굉장히 황망하고 믿기 어려우실 것 같은데 장례식을 진행하고 난 뒤에 한 번 더 사망신고를 진행하는 경우에 많은 분들이 슬픔에 젖으시는 듯합니다. 인생에서 여러 가지 신고를 해야 하는 상황이 있지만 그중 제일 하고 싶지 않은 것이 바로 사망신고일 텐데요. 많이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어떠한 절차를 거쳐서 진행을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망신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전엔 고인의 주소지죠. 시, 구, 읍, 면, 동사무소에 방문을 하시어 접수를 했는데요. 요즘은 지역 상관없이 동사무소에 방문만 하시면 된다는 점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망신고 기간은 고인의 사망 사실을 알게 된 날부터 일 개월 이내에 신고가 진행이 되어야 하며 신고를 하지 않을 시 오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루고 미루다 사망신고를 진행을 하신 경우 나도 모르게 신고 기간을 넘겨 과태료가 부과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꼭 기간 안에 신고를 하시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란 행정안전부에서 상속인이 피상속인의 금융거래, 토지, 자동차, 세금 등의 재산 확인을 위해서 개별 기관을 일일이 방문을 하지 않고 한 번에 통합 신청으로 문자, 온라인 우편 등으로 결과를 확인하는 서비스입니다. 한마디로 사망자의 재산조회 통합처리 신청이라고도 합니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신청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동사무소에서도 신청이 가능하며 온라인 정부 이사에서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 시 제출 서류는 첫째, 재산조회 통합처리 신청서, 둘째, 신청인의 신분증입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습니다.
조회 결과 확인은 일주일에서 약 삼 주 정도 걸린다고 하오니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한눈에 다시 보기로 사망신고 절차 및 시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잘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마디로 간단히 동사무소에서 이 모든 걸 일사천리로 조회 및 신고가 가능하오니 담당 부서 직원과의 대화로 이 모든 신고 및 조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후회 없는 다음 영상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위해서 저 김팀장은 여기까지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례튜브 이지장례 김팀장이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히 계세요.